아, 저 왜 왔지 여기. 아이고, 후회가 막심합니다.
어디야? 아이 참.
아, 아, 여기 있다. 자전거 옥상 나와 있다.
아, 와, 근데 다들 뒤도 안 보고.
그니까 진짜, 와, 진짜 그냥 버리고 가네.
나도, 나도.
너도 버리고 가고 싶었지?
<laughs>
알고 있어. 고독을 즐길게. 야, 이제 더 이상 댄싱 지림도 안 난다, uphill에서. 아, 씨.
어, 야, 보인다.
왜?
보인다. 이창원 에스케이 홀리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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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댄싱 못 쳐, 이제.
먹을 수 있어. 아니야, 시팅으로 계속 가면 돼.
아, 힘들어, 씨.
근데 괜찮네.
살, 살짝 평지인가, 이제? 어림도 없죠?
아, 여기 살짝 좀 묵직하고.
아, 아, 아,
아, 태풍 있구만.
와, 씨. 야.
제일 길게 타본 게 몇 킬로예요?
춘천 간 거요. 한 백십 킬로미터 나오죠, 거기 춘천까지.
팔십 킬로미터?
그때 백십 킬로미터 나왔는데.
오늘 uphill로만 칠십 킬로미터라서
uphill 칠십삼 분 적었어요.
그거보다 페이스 조절 잘해야 돼.
와, 그나마 uphill 길게 탄 게 그 춘천 갔을 때였는데. 대우랑 거기가 한 오십 몇 킬로 탄 게 제일 긴데.
그러면 거의 그냥 방지턱이죠 뭐.
아, 아,
여기 근데 포토 스팟 좋은 데 있어가지고 거기서 펜시 한번 치면 사진 잘 나와요.
예.
가면 익숙한 사람들이 사진 찍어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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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웠다가 추웠다가.
아, 경치가 좋네.
에. 아, 근데 경치는 진짜 예쁘다. 아, 또 시작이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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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또, 또 마술
와.
야, 카메라 좋은 사람 없냐? 응. 아니, 여기 되게 예쁘게 나와.
바로 A, 바로 에이지자 하시는 분. 앞으로 왜요?
아, 여기 예쁘게 나와.
만원! 이 점 이 킬로미터 빨리 와!
갈까요? 가시죠.
그런 거 타야겠다.
아우트로 타고
내가 맨 뒤에 가야 돼.
어?
내가 맨 뒤로 가야 돼, 어차피.
아, 왜? 어?
어차피 뒤로 쳐져.
왜? 아, 왜?
아, 힘들어, 진짜.
사이가 좀 좀 힘들, 힘들지 않나?
아, 아,
그동안 굉장히 만족스러워가지고.
아. 아니, 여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고도가 좀 높나 보네.
그러네.
다운힐 얼마 안 내려왔는데 벌써 다 내려왔네. 아, 그 말인즉슨 다음 uphill도 낮다는 말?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이고. 아, 이거 쉬는 거 아니구나. 아, 여기 좋다, 코스. 아, 오늘 타는 코스 중에 제일 재밌는데, 여기가? 아, 여유롭다.
아, 그, 어, 아, 아.
아, 뭔가 자연인이 된 것 같아. 아, 그냥 가기 너무 아까운 곳이야. 이건 뭐, 경치가 안 좋지?
경치가 안 좋.
아, 너무, 이거 너무 개, 아재 같았나, 약간?
와, 와, 나 방금,
아, 진짜 좀 소름 돋는 아재인가? 아, 나도 약간, 아!
와,
내 몸에서 나가, 전진석! 내 몸에서 나가, 전진석!
왜, 왜 나야? 아유, 좋네. 어이. 근데 보통
어?
그 명, 대, 시 이게 높은 고개야.
아, 그래?
어, 다, 다음이 다락재니까 다람재인가? 아무튼 뭐
거기 높아?
재니까 높겠지?
아씨. 마지막엔 유명산이지, 그냥.
그렇겠지?
유명산 낮, 낮겠지?
낮, 낮으면 산이라 안 하지. 고개라 하지.
조각 넘어서 급경사로 오른쪽으로 올라가거든요.
네. 급경사 오른쪽이요?
네, 그래서 차 조심하셔야 돼요.
네. 하...
청평 설악, 와.
아, 이제 시작인가?
왜? 아직 안 힘들잖아.
아, 야, 내가 진짜 이제 좀 약간 아까처럼 페이스가 안 나, 이제.
어.
이제, 이제 힘들어.
아, 위에서 기다려줄게.
아, 자, 이제 힘들다, 진짜 이제. 아, 여기서. 아.
아?
여기서 왼쪽 길.
얼마나 더 가야 돼?
나도 몰라.
아. 뭐 여기서 쉬는 거 아니었어? 아, 씨. 아, 힘들다. 아, 씨. 왼쪽? 아. 어디서 쉬는 거야?
그 골프장 나오면 거기서.
골프장?
어.
씨발, 왠지 존나 멀은 것 같은데. 아, 답도 없다. 아.
어?
아, 이런 거 없다.
골프장 이거 얘기하는 건가? 아, 맞는 것 같아. 프리스틴 뭐 아까 그랬던 것 같아.
프리스틴? 아, 프리스틴. 옛날에 많이 봤지.
사실 희망사항이야. 프리스틴이라고 했었으면 좋겠어. 아, 딱 도착했는데 시원한 평양냉면 한 그릇 딱 있으면 좋겠다. 씨. 진짜 육수로 샤워하고 싶다. 어?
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아, 여기서 기다리는구나 그냥. 아, 진짜 길 맛있네.
내 거에 사진 있어.
혼란의 틈나 사진은
어떻습니까?
자전거도 뒤에 올려 했지만
네?
여기가 바로 프리스턴 밸리 골프클럽입니다. 힘들? 아, 근데 여기 오는 동안은 약간 평지여서 어.
여기는 괜찮았는데 그냥 이제 힘이 없어. 그냥 힘이 다 빠졌다 이제.
아직 제일 큰 게 남았는데요?
그거 제발 제일 쉽다고 해줘. 그게 다섯 개 중에.
제일 제일 빡센데요?
아, 이거 야, 이거 좀 찍어봐. 쓰레기 버려. 잠깐 잠깐.
아, 마주님 쓰레기 버리지 말라 했죠 진짜.
아이씨.
<laughs>
여기 쓰레기 좀 버리고 가지 마세요. 파우제 먹고.
진짜
안 주워 가세요, 마주님? 수거해 가셔야죠.
그쵸.
손, 솔선수범.
클린 라이딩 해야죠.
수고하셔야죠.
컷. 그래서 컷.
이거 잘라버려야지.
나는
하나 더, 하나 더. 어, 야, 아.
우리 회장님. 아자, 아자, 화이자. 어, 무릎이야. 전 주장님.
마지막, 마지막, 하나 더.
아, 마지막 하나.
아자아자 화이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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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자, 아자 하면 화이자 하는 거야, 알죠?
누가 보면 우리 제- 제약회사에 나온 줄 알겠어.
아자, 아자, 화이자.
화이자.
정원이래요. 그만 추운데.
뒤에 차? 일로 오나? 일로 오네. 뒤에 차! 차! 차, 차, 차! 오우, 오우.
왜 이렇게 빨리 가?
아, 왜 계속 uphill이 나오지? 그냥 내려가는 거 아니었어? 여기 이번 네 번째 이 언덕은 참 기묘한 곳이네요. 참 애매모호합니다, 길이. 아, 야, 잠깐, 이거 왜 계속 uphill이지? 우리 길 잘못 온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갈라질 길이 여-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아니, 뭔가 잘못된 거 같은데? 뒤에 차.